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얼마 전에 2300번 회색으로 제가 이거를 뜨고 있다고 사진으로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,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먼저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. 원래는 이게 넥라인도 엄청 파이고 이제 이 칼라 대신에 후드가 들어가는 디자인인데 이번에는 그냥 저는 칼라로 처리를 했습니다. 후드보다는 칼라가 좀 더 실용적일 것 같아서 그냥 칼라로 떠봤고요. 여기까지 떴을 때 실량은 400g 정도 들었어요. 그리고 길이는 엉덩이를 좀 덮는 정도의 길이, 그리고 옷 폭은 100cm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100cm가 약간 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그냥 예쁘게 칼라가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게 요 실이 진짜 예쁜 게 이게 세탁을 하고 나면 엄청 느낌이 더 좋아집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실로 뜨고 싶어서 요 디자인을 생각을 했는데 완전 만족스러워요. 이거는 이제 남자분들 옷 떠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검정색도 그렇고 회색도 그렇고, 남자분들이 은근히 좀 이렇게 까다롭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실이면 남자분들 스웨터, 목에 닿는 스웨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디자인도 약간 이제 컬러가 들어가서 그런지 중성적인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소매만 뜨면 완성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주머니를 만들까 말까 지금 <laughs> 고민 중에 있는데, 어쨌든 소매부터 뜨고 그 부분은 결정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완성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까지 떴을 때 400g이니까 아마 이 사이즈는 700g이면 될 것 같고, 도안은 이제 한 사이즈 더 큰 것도 나갈 거거든요. 왜냐면 이 디자인이 박시해도 예쁘기 때문에 좀 박시한 타입도 하나 더 들어갈 거라서 800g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실이 많이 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만져보면 무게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. 되게 가볍게 느껴지는데 이상하게 실제로 재면 또 많이 든 것처럼 느껴지네요. 그리고 은근히 이 칼라가 또 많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칼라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라운드 넥으로 놔두셔도 돼요. 그러니까 칼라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완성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